안녕하세요. 펭귄통신입니다. 여러분, 가상현실, 증강현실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메타버스 기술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VR, AR이라는 단어가 낯설지 않으실 텐데요. 애플이 유력한 차세대 기기로 AR 제품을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제 아이폰, 에어팟, 애플워치도 아닌 어떤 새로운 제품이 나올지 오늘 영상에서 한번 보실까요? 애플이 MR 헤드셋 외에 안경 형태의 애플글래스 제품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애플은 현재 제품에 사용되고 있는 플라스틱 렌즈 커버를 대체하기 위해 메타렌즈 기술을 개발 중인데요. 메타렌즈 기술을 초소형 Face ID 렌즈 커버에 처음 적용하는 것을 시작으로 향후 카메라 렌즈와 AR 안경까지 확대 적용될 전망입니다. 애플 글래스는 기존의 안경과 동일한 형태로 안경의 유리알 디스플레이는 소형 프로젝터나 디스플레이의 투명 픽셀을 통해 정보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사용자는 실제 세상의 시야를 놓치지 않고 지도의 방향이나 문자 메시지와 같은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애플 글래스는 언제쯤 출시될까요? 정보 유출자이자 애플 전문 분석가인 거밍치는 2025년이나 2026년경 Face ID용으로 메타렌즈를 채택할 것이고 애플 글래스는 2026년이나 2027년은 돼야 출시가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블룸버그에 따르면 애플은 AR 글래스와 관련해 칩과 배터리 등 부품을 확보하는 것과 경량화 기술을 개발하는 데 있어 한계에 부딪혀 AR 글래스 출시를 무기한 연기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애플 글래스가 성공적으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많은 기술적 난제가 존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배터리 수명이 하루 종일 지속되어야 하고 일반적인 안경과 디자인적 차이가 없어야 하며 가격이 비싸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기존 렌즈와는 다른 종이보다 얇을 수 있는 메타렌즈를 탑재해 애플의 보안 기술인 Face ID 기능을 실현해야 합니다. 애플의 계획이 쓰이게 될지는 미지수지만 이 계획이 웨어러블 기기의 혁신을 가져다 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신제품에 대한 다수의 반응으로는 신박하고 정말 궁금한 제품일 것 같다라는 기대의 반응들이 있었는데요. 저 또한 SF 영화로만 볼 수 있었던 기술을 현실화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오늘은 애플 글래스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렸는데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인터넷 가입으로 고민하고 있으신가요? 펭귄통신에서는 최대 사은품을 설치 당일 입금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입이나 요금 상담은 대표번호 1577-6361로 편하게 연락주세요.